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영어를 잘하는 우등생이 아니었고 군대 갈 때까지만 해도 아주 게으르고 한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 영어를 밑바닥부터 다시 공부하기 시작했는데 당시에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가거나 누구에게 배우지 못하고 독학으로 공부했습니다. 따라서 시행착오와 시간 낭비가 많았지만 꾸준히 노력한 결과, 나중에는 외대 통역대학원에도 들어가고 졸업한 후에는 방송국에서 또 국제회의에서 통역도 하고 서울 종로에서 주로 직장인들과 대학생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며 살다가 지금은 공기 맑고 따뜻한 거제에 내려와서 전화로 영어를 가르치기도 하고 탁구도 치고 주식 투자도 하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저는 영어 선생님에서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현재 교회는 다니지 않지만 종교에 관심 있으신 분또 교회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에 61년째 다니고 있고, 이 교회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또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대단히 만족해서 지난 60년 동안 이 교회 다니기 참 잘했다고 생각하고 남은 여생 동안 끝까지 다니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교회인지 여기 링크나 QR코드로 들어가시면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오니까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수업은 매일 아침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CNN 뉴스 중에서 하나 발췌해서 수업을 합니다. 1부에서는 제일 처음 나오는 5문장 정도 종합적으로 철저하게 공부합니다. 2부에서는 그 다음에 나오는 8문장 정도 독해 위주로 공부합니다. 3부에서는 앞에 나왔던 문장 중에서 한 문장 발췌해서 분석합니다. 4부에서는 그 뉴스의 나머지 부분에 나오는 중요한 단어 올려놓고 그 뉴스의 첫 화면을 보여드리니까 강의를 들으신다면 꼭 오리지널 뉴스 찾아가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영어 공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어를 잘 하시려면 첫째 단어를 암기하셔야 됩니다. 단어를 모르면 영어에서 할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현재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저희 수업 1부, 2부에서 합쳐서 모르는 단어가 15개 정도 나옵니다. 매일 부지런히 외워 주시면은 2, 3개월만 지나도 놀랄 만큼 발전하고 외워야 될 단어의 수가 많이 줄어듭니다 두 번째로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혹시 영어 문법 공부할 필요 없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 이런 말 하는 사람 보시면은 아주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말은 마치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은 쉽고 편하게 단기간에 큰돈벌수 있다는 사기꾼의 말과 똑같습니다. 문법 모르고는 절대로 고급 영어 할수 없습니다. 현재 적당한 문법책이 없으신 분에게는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이 책은 좀 특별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밑바닥부터 독학으로 공부하면서 많은 것을 경험하고 생각했습니다. 또 서울 종로에서 주로 직장인들과 대학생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면서 또 많은 것을 경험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첫째, 영어 공부하는 효과적인 방법을 소개해 놨습니다. 탁상 공론이 아니고 제가 실제로 밑바닥부터 독학으로 공부하면서 시도해 봤던 수많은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 있었던 방법 소개해 놨습니다. 그리고 제가 독학으로 영어 공부하면서 문법책에 나오는 문법 설명을 여러 번 읽어봐도 이해가 안 돼서 고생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책에서는 영어 문법 설명은 마치 개인 교수하듯이 상세하게 적어놔서 누구나 차근차근 읽어보면 다 이해할 수 있도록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하라는 대로 차근차근 공부하시면 누구나 혼자 공부하셔도 고급 실력자가 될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큰 문제는 어떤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도달할 때까지. 꾸준히 전진해 나가는 강철 같은 의지를 지닌 분은 참몇분 안되십니다. 그래서 혼자 해 보시다가 역시 잘 안되시는 분은 저에게 전화로 영어 개인교수 받으시기 바랍니다. 현재 실력이 완전 밑바닥 알파벳만 겨우 아는 정도 같으면은 어, 1년 내지 1년 6개월 정도 그렇지는 않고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6개월 내지 9개월 같이 공부하시면은 고급 실력자가 됩니다 그리고 혼자서 해낼 수 있는 강철 같은 의지를 지닌 분도 혼자 하시는 것보다 자고 같이 공부하시면은 더 빨리 확실하게 고급 실력에 도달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이메일 주소로 문의하시고 한번 무료로 청강 해 보시고 수강 여부 결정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뉴스로 가겠는데 뉴스를 알아들으면 첫째 단어를 알아야 됩니다. 어떤 뉴스를 시청했는데 모르는 단어가 수두룩하다. 그러면 당연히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릅니다. 두 번째로 독해력. 단어를 다 알더라도 장문을 해석할 수 있는 독해 능력이 없으면은 뉴스를 시청하면은 단어는 귀에 좀 들어오는데 무슨 말인지 모릅니다. 세 번째로 영작 실력. 우리가 영어로 말할 수 있는 문장을 귀에 잘 들리는데. 영어를 말할 수 없는 문장은 잘안 들립니다. 그래서 영작실력도 쌓이 됩니다. 독해력과 영작실력을 쌓는 방법은 문법을 기초부터 차근차근 공부하면서 스스로 많은 문장을 번역해 보고 영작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수업에서는 여러분에게 번역하고 영작할 시간을 계속 드리는데 제가 번역하세요. 그러면 번역하시고 영작하세요. 그러면 영작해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영어 실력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혹시 이런 설명을 들으시고 그렇게 공부하려면 참 힘들고 오래 걸리겠다. 쉽고 편하게 단기간에 잘할 수 있는 방법 없나 하는 생각 드신다면은 그 생각을 빨리 버리시든지 영어를 빨리 포기하셔야 됩니다. 세상에 쉽고 편하게 단기간에 고급 실력에 도달할 수 있는 분야는 단 하나도 없고 영어

That an economy is only strong when it serves everyone. Because in society, people can slip through the cracks, they can be left behind. And that was the reality for far too many Canadians even before President Trump's tariffs. And now, because of them, many more Canadians are at risk. President Trump is in the process of trying to fundamentally restructure. the US economy and that means that our economy here needs to change dramatically as well. 예, 지금 캐나다 수상이 연설을 한 겁니다. 제가 다시 한번 조금 더 천천히 낭독해 볼게요. what makes me a liberal what makes my colleagues liberals is an unwavering belief that an economy is only strong When it serves everyone. Because in society, people can slip through the cracks. They can be left behind. And that was the reality <coughs> for far too many Canadians even before President Trump's tariffs. And now, because of them, many more Canadians are at the risk. President Trump is. In the process of 죄송합니다, President Trump is in the process of trying to fundamentally restructure the U.S. economy, and that means that our economy here needs to change dramatically as well. 중간에 기침 나왔으 죄송합니다. 자 이제 화면 정지 시켜놓고. 알아들은 거잘 정리하셔서 마치 친구에게 예 넘는 사이 이런 뉴스 들었다고 말해 주듯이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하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아직 실력이 약해서 알아들은 게 별로 없는 분도 여기 단어 보면 대충 짐작가는거 있죠 그짐작가는거 하시면 됩니다 아무리 서툴러도 괜찮고 거짓말해도 뭐라 그럴 사람 없으니까 꼭 시도해 주세요 자 시작 <laughs> 자 이제 세부적인 공부로 들어가서 1단계 짧은 문구 듣고 따라하게 합니다 저희 발음을 들으시고 따라 하시는데 반드시 의미를 생각하면서 따라해 주세요 What makes me a liberal? What makes my colleagues liberals? is an unwavering belief that an economy is only strong and it serves everyone because in society people can slip through the cracks They can be left behind. And that was the reality for far too many Canadians, even before President Trump's tariffs. And now, because of them, many more Canadians are at the risk. President Trump is in the process of trying to fundamentally restructure the US economy and that means that our economy here needs to change dramatically as well 자 이제 짧은 문구 합니다 자, 이 한글 보고 영어로 말하기 시작. 자 이제 3단계 장문 도해합니다 요건 아까 했던 거구요. 자 이제 화면 정지시켜 놓고 공책에 적어서 번역해 주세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는데 꼭 화면 정지시켜 놓고 충분한 시간 들여서 정성을 다해서 번역한 다음 본인이 번역하신 것과 여기 있는 번역을 대조해 주세요. 이런 노력이 아까워서 또 시간이 아까워서 대충대충 보고 넘어가시는 분은 저희 수업으로부터 돈 받을 것이 거의 아무것도 없고, 사실 그런 태도로는 어떤 영어 강의를 듣더라도 영어를 잘하게 될 수가 없습니다. 자, 번역 시작. 이제 반대로 장문영작 역시 화면 정지시켜 놓고 시작. 자, 이제 5단계. 첫 단어 보고 한 문장 기억해서 말하기. 처음에 화으로 시작했던 문장 기억나시죠? 앞에 1, 2, 3, 4단계. 착실하게 하신 분들은 다 기억납니다. 자, 말하기 시작. 자, 이제 6단계 화면 정지 시켜 놓고 여기 있는 단어 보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차근차근 말하게 해주세요. 시작. 자, 이제 2부 7단계, 그 다음에 나오는 문장들 번역 위주로 공부하는데 화면 정지 시켜 놓고 단어 암기해 주세요. 시작. 자, and as i made clear to president trump in our call last week, i will reject, i will reject all attempts to weaken canada, all attempts to wear us down, to break us down, so that america can own us. that will never, ever happen. it could be a case of 11th hour indecision in washington right now. Yeah, the White House is ground zero in an escalating trade war that threatens to further fracture America's alliances and upend the global economic order. Less than 24 hours from now, we're expecting President Trump to spell out his most aggressive tariffs yet. On Wednesday, it will be Liberation Day in America, as President Trump uh, has so proudly dubbed it. Will be announcing a tariff plan uh, that will uh, roll back the unfair trade practices that have been ripping off our country for decades. He's doing this in the best interest of the American worker. The details of that plan remain unclear, and we still don't know if the levies will involve America's largest trading partners, the entire world, or something in between. Yeah, and as I made clear to President Trump, in our call last week, I will reject all attempts to weaken Canada, all attempts to wear us down, to break us down, so that America can own us. That will never, ever happen. It could be a case of 11th hour indecision in Washington right now. Yeah, the White House is ground zero. In an escalating trade war that threatens to further fracture America's alliances and upend the global economic order. Less than 24 hours from now, we are expecting President Trump to spell out his most aggressive tariffs yet. On Wednesday, it will be Liberation Day in America. As President Trump has so proudly dubbed it. And the President will be announcing a tariff plan that will roll back the unfair trade practices that have been ripping off our country for decades. He's doing this in the best interest of the American worker. The details of that plan remain unclear. and we still don't know if the levies will involve America's largest trading partners, the entire world, or something in between. 자 화면 정지 시켜놓고 알아들으신 거잘 정리하셔서 우리 말로도 한번 이야기하시고 영어로도 한번 해주세요. 시작. 자 이제 번역 위주로 공부합니다. 화면 정지 시켜놓고 번역 시작. 이 문장은 잠시 후에 부, 같이 분석하겠습니다. 넘어가시고, 자, 번역 자, 이제 이 문장 같이 분석해 봅시다. 먼저 짧은 해석해 주시고, 시작. 자 이제 반대로 짧은 영작 해주시고 자 이제 화면 정지 시켜놓고 전체 번역 시작 자 이제 반대로 전체 영작 해주시고. 자 그다음에 나오는 중요한 단어 암기해 주시고요. 예, 단어 암기하셨으면은 이게 오늘 우리가 공부한 뉴스입니다. 제목은 이렇고요. 요거 찾아가서 시청해 주시고요. 지금 여기까지 하라는 대로 화면 정지 시켜놓고 단어 암기도 하고 번역도 하고 영작도 하면서 꾸준히 따라와 주신 여러분, 여러분은. 너무너무 훌륭하신 특별하신 분들입니다. 제 경험상 여러분같이 특별하신 분들 천명 중에 한 명도 찾아보기 힘듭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앞으로 어떤 분야로 진출하시든지 천명 중에 한 명밖에 안 되는 엘리트로서 크게 성공하실 분들입니다. 현재 경제적으로 많이 힘드신 분도 계실텐데 건강 관리 잘하면서 꾸준히 노력하시면은 행복하게 웃을 날이 꼭 옵니다. 제가 그 산증인입니다. 저는 젊었을 때 무척 가난했고, 남자로서 육체적으로도 허약했고, 인물도 별로고, 뭐 잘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그래서 장래가 너무 암담해 보였지만, 꾸준히 노력한 결과, 지금은 전 세계 노인들 중에서 가장 행복한 노인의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어떤 사람도 부럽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저보다 더 행복하게 될 소양이 있는 분들입니다. 힘내시고요. 다시 한번 저는 기독교인으로서 여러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꼭 한번 관심 가져주시도록 부탁드립니다. 현재 종교에 관심 없으신 분도 나중에 나는 왜 사나 이렇게 사는 게 맞나? 죽으면 어떻게 되나? 그걸로 끝인가? 과연 신은 존재할까? 이런 진지한 의문이 드실 때제 교회를 일 순위로 한번 알아봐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수업 얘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